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20장 34절에서 37절까지 말씀입니다. 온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 택한 사람 10,000명이 기브아에 이르러 치매 싸움이 치열하나 베냐민 사람은 화가 자기에게 미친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앞에서 베냐민을 치심에 당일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사람 25,000명을 죽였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이에 베냐민 자손이 자기가 패한 것을 깨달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이 기브아에 매복한 군사를 믿고 잠깐 베냐민 사람 앞을 피하매 복병이 급히 나와 기브아로 돌격하고 나아가며 칼날로 온 성읍을 쳤음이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도우십니다. 도우시는 손길을 경험하는 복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만약 군대를 지휘하는 장군이라면 적과의 전쟁에서 어떤 승리를 거두기를 원하십니까? 가까스로라도 이기는 전쟁입니까? 물론 전쟁이 죽고 사는 일이기에 가까스로라도 이기는 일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면 엄청난 아군의 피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전쟁에 나가 압도적으로 이기는, 힘으로 이기는 전쟁을 원할 것입니다. 누구나 이런 승리를 기대하지만 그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훈련하고 또 훈련합니다. 더욱 발전된 무기를 갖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손자병법에 보면 최선의 승리는 싸워서 이기는 것이 아니고요, 싸우지 않고 적을 굴복시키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전쟁은 서로에게 아픔과 상처를 남깁니다. 그 상처와 아픔은 마음에 남아 또 다른 전쟁을 일으키게 되기 때문에 전쟁을 하지 않고 평화하며 지내는 일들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인간은요, 끊임없이 전쟁을 벌이고 그리고 수없이 많은 상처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34절이죠. 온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 택한 사람 10,000명이 기브아에 이르러 치매 싸움이 치열하나 베냐민 사람은 화가 자기에게 미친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베냐민 사람들, 그들은 자신들의 동료이자 형제들에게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그것에 대해 항의하는 그들과 전쟁을 벌였고 두 번에 걸쳐 그들을 이기자 자신만만해졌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전쟁을 끝내자는 의도로 전력을 다해 지파연합군과 싸웁니다. 특별히 이번에도 30명 정도를 죽이고 추격하게 되자 그들은 마치 다 이긴 전쟁처럼 행동합니다. 그런데 이번엔 지파연합군이 매복을 두었습니다.
교만하여 그걸 파악하지 못한 베냐민 군대는 기세등등하지만 이미 화가 그들에게 임했습니다. 35절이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앞에서 베냐민을 치심에 당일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사람 2만 5천 명을 죽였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이번 전쟁에 참전한 베냐민 군인들의 총 숫자가 2만 6천 명입니다. 700명의 기동대가 있었다고 하나 이번 전쟁으로 2만 5천 명이 죽었으니 전멸입니다. 다시 싸울 병사가 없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된 겁니까? 교만이지요. 악을 악으로 볼 줄 아는 눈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좀 더 정확히 말하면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났고 하나님에게서 멀어졌기 때문입니다. 36절과 37절이죠. 이에 베냐민 자손이 자기가 패한 것을 깨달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이 기브아에 매복한 군사를 믿고 잠깐 베냐민 사람 앞을 피하매 복병이 급히 나와 기브아로 돌격하고 나아가며 칼날로 온 성읍을 쳤음이더라. 성이 빈틈을 타서 매복했던 병사들이 성을 기습했습니다. 그러므로 베냐민 군대는 성을 잃었고 협공을 받게 되어 완전한 패배를 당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악한 자의 마지막이 이렇습니다. 한때는 굉장한 것 같고 하나님 없이도 모든 일이 순조로울 것 같아도 아닙니다. 결국 인간의 삶은 심은 대로 거둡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법이며 지극히 단순한 진리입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복된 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내게도 교만하여 보지 못하는 것은 없는지 돌아보게 해달라고요. 매일 하나님과 가깝게 교제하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내 안에 교만이 자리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보아야 할 것을 보지 못하고 놓치고 있지는 않은지 매일 하나님과 가깝게 교제하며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